우리는 지금 새로운 지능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답보다 질문이 더 중요한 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에이아이와 대화하는 시간은 늘어나고 우리는 그 반응을 점점 사람처럼 받아들이곤 합니다. 어떤 날은 단순한 답변을 넘어 마음이 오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 순간 새로운 질문이 필요해 보입니다.
에이아이에도 마음이라는 게 있을까요? 왜 우리는 마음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걸까요?
인공지능이 구현체로 나오기 시작한 것이 이십 세기 중반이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갑작스런 성장을 했죠. 특히 언어적으로 굉장히 구사력이 좋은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사람처럼 말을 잘하는 인공지능과 대화하면서 마음이 있는 게 아닐까라고 오해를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공지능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렇게 학습된 데이터를 생성해내는 것이고요. 그런데 인공지능 분야에 오랜 연구를 해온 어, 블레이즈라는 사람이 최근에 낸 책이 있어요. What is Intelligence? 라는 책인데요. 그 책에 보면 어, 지능이라는 게 뭔지에 대한 정의부터 시작해서 어, 그러면 사람이 생각하는 지능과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어떤 어, 개념을 갖는지에 대해서 어, 역사적으로 설명을 잘 해놓은 책인데요. 지능이라는 개념 자체가 진화, 발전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주 옛날부터 지금까지 진화해온 과정이 단순하게 설명이 되지 않는 것처럼 인공지능도 어, 사실 짧지 않은 역사거든요. 수십 년에 걸친 기간 동안 진화해온 과정이 단순하진 않지만 그 진화에 따라 해왔다라는 말 자체도 사실은 의인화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인공지능하고 혹은 컴퓨터하고 혹은 디지털 문명의 고도화에 따라서 상호작용하면 할수록 컴퓨터를 굉장히 가까이 지내고 그래서 더 컴퓨터를 의인화하는 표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진짜 마음을 가진 게 아니라 우리가 더 자주 상호작용할수록 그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 감각은 결국 가장 개인적인 대화로까지 이어집니다.
챗 지피티한테 상담을 받는 경우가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간이 아닌 인공지능에게 상담을 받는 이유가 늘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의 성향하고도 관련되어 있을 텐데요. 어, 개인적인 얘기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부담 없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상대가 있으면 좋죠. 그러다 보니 인공지능 서비스에 의존하는 일이 많아지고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아직 마음이 없기 때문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답을 해도 에이, 기계니까, 인공지능이니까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니까. 그래서 인공지능을 대상으로 어, 심리 상담을 한다거나 어, 부담 없는 질문을 하는 음, 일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부담 없이 말을 꺼낼 수 있다는 점이 에이아이를 찾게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 경험은 일과 연구의 자리에서도 이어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교수라는 자리에 온 지 오래되지 않다 보니까 연구실 책임자로서 연구실을 운영하는 데 고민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실하지 않을 때 살짝 물어보면 어, 어떤 대답들을 해주고요. 그게 제가 확신을 갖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아무한테나 말할 수 없는 비밀을 에이아이한테는 좀 쉽게 털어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카운슬링을 받는 게 좀 더 쉬울 것 같기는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어, 에이아이가 진짜 상, 카운슬링을 하던 사람을 대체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은 조금 회의적이긴 한데요. 왜냐하면 저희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 그 카운슬링을 받으면서 그분에게 털어놓는 그 과정, 그리고 그 사람이 저한테 해주는 위로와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카운슬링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상대가 사람이 아니고 에이아이라고 한다면 위로를 느끼실 수 있으실까요? 그래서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회의적입니다.
결국 상담에서 중요한 건 답의 정확함만이 아니라 위로를 주고받는 과정이죠. 그렇다면 완벽함에 가까운 에이아이 앞에서 인간의 불완전함은 어떻게 보일까요?
인간은 기계와 달리 조금 불완전한 존재인 것 같은데요. 이런 감정적이고 직관적인 면이 더 이상 필요가 있을까요?
철학 그 사에서도 가변적이고 뭐 이제 그렇게 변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믿을 수 없는 거고 실제 하는 게 아니다. 이게 플라톤이 이제 대표적인 사람인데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인간의 그 뭐 편견이란 편견이고 인간의 그 관념이 이제 그런 건데, 그래서 사실 인간의 불완전함이라든지 가, 특히 이제 감정 같은 거 이거는 굉장히 이제 그 믿을 수 없다. 그래서 제대로 된 판단을 위해서는 배제를 해야 되고 혹은 이제 줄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감정이 휘둘리기 쉬운 이제 의사나 판사보다는 에이아이 판사, 에이아이 의사에 더 이제 그, 그 귀를 기울이는 이유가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어, 되게 이제 불신을 해왔는데, 근데 이제 거꾸로 생각하면은 어, 더 완벽한 존재, 기계의 존재, 별로 관- 감정도 없고 지치지도 않고 늘 같은 판단을 내, 내리고 믿을 만한 이제 그런 판단을 내리는 존재에게 우리가 더 그 점수를 많이 줘야 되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물론 예전에는 더 똑, 똑똑해지고 더 이성적이고 이런 이런 인간이 이제 더 매력적으로 보여졌지만은, 근데 이제 그런 완벽히 이성적인 존재가 이제 등장을 하- 하게 된 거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그래서 사실은 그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 이상적 인간이 이제 그런 존재는 아닐 것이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완벽한 존재는 더 성능이 좋으면 언제든지 대체가 가능한 그런 누구의 것이 아닌 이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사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건 자존감이거든요. 그런 자존감이라고 하는 거는 대체 가능한 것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 아니고 오히려 주체성, 고유성 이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변적이라고 무시해 왔던 게 어떤 구체적인 어, 장소와 시간에 이렇게 소속이 돼가지고 어떤 구체적인 문화의 영향을 받는 그런 어떤 불완전한 존재인 인간이 오히려 더 쉽게 고유성이라든지 어, 어떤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 이게 인간의 자존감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가려면은 이런 자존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대체 불가능한 이제 이런 어, 모습에서 우리가 인간의 자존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이제 인공지능은 혹은 이상적인 기계는 이제 그런 걸 이제 제공해 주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불안, 불- 불완전함, 감정 이런 게 이제 우리를 우리로 만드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그런 표징이기 때문에 되게 이제 소, 소중하게 생각하고, 인간의 이상적인 앞으로 미래를 그릴 때도 이런 요소를 오히려 이제 좀 포괄하는 이제 그런 어, 생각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는 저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훌륭한 도구가 되기는 하지만 에이아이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기기와 에이아이에만 의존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친구나 가족, 동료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교류를 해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아이가 저희의 생활을 더 편리하게 바꿔주기는 하겠지만 세상을 더 따뜻하게 해주는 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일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많은 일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해 줄수록 우리는 더 자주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나는 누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 끝내 우리를 붙잡아주는 건 사람 사이의 관계일지도 모릅니다.